잡았어. 오 분 남았어.
몇 분 남았다고?
오 분 남았어.
어, 어떻게 우리 배틀템 안 쓸 때가 더 잘 잡냐, 왜?
그 템렙이 저희가 많이 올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?
각성력 때문인가?
어, 저, 저거 한 번만 써줘, 신호탄.
아, 물약, 물약. 아저씨, 음식.
약간,
어, 합방.
어,
헬가 먼저 가자.
네.
헬가 잡고 저기서 끌고 와야 되겠다.
네네. 음식 드시고요.
하하이, 건방진 녀석들.
달려옵니다.
쉴드.
그 쿨 될 때마다 써주세요, 반장님.
네.
주시고, 어? 아이고, 놀래라.
어허, 끊을게요.
네. 안 쫄았잖아.
아하, 잠깐.
<laughs> 이빨이 온몸이 빨간데? <laughs> 쉴드.
끊을게요.
나이스 세이브. 네. 꼭 하나 던지고. 이버블입니다. 이거 두 번째.
네.
네 번째 신보드로 할게요. 감, 가,
끊을게요. 어이구, 조심, 조심. 네.
세 번째예요. 나이스. 쉴드.
어허, 씨.
강 다 들어갔고. 네.
네 번째죠.
네 번째.
무력화 좀만 도와주세요.
삼 버블 터트렸어요, 일단.
네, 도움 있어요.
쉴드까지 다 들어갔고. 삼 버블 들어간 상태예요.
네.
쉴드.
죽었네.
오케이. 풀어드려야지. 이렇게 풀어드려.
감사합니다. 기다라 때문에 한 번 더 걸릴 것 같은데. 사실 여기 길목에 다, 아, 길목에서 있잖아. 내가 핑 찍어줄게.
응?
이쪽까지 가면은 신호탄 한 번만 더 써주라.
어, 오케이. 그까지 가면, 어.
어, 누가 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.
쓸게.
여기, 여기 대기.
딱 여기서 잡아야 됩니다.
잠깐 대기해주세요. 응, 써줘.
어, 두 명 다 온다.
아, 둘 다. 일단 쭉 가고 쭉 당긴 다음에 보죠. 그래, 그래.
늦게 오는 놈을 하나 딱,
오케이, 오케이. 어, 어, 우리 브레스.
잠깐, 잠깐. 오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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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. 이제 갈 거야, 쟤. 어, 됐다.
하나 가고, 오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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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 일로.
오랭이?
아, 저기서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저 어디가?
돌진한다. 어, 오케이. 약간 땡기죠, 이거 오른쪽으로.
예, 아, 자리를 이쪽으로 잡으셔야 돼요. 예, 백 스텝 잡으니까
예. <gasps> 오, 뒤집 뻔했다.
조심, 조심.
응.
못 끊어요. 어, 예. 끊을게요, 끊을게요.
오케이.
와우, 뭐야, 이거.
자리를 이쪽으로, 예, 백 스텝 잡으니까, 예, 예.
네.
조심.
어, 빠져, 빠져야 돼. 어.
조커 터졌고. 버프는 다 걸었어요.
오케이.
이 버블.
아주 좋아, 자리가. 아.
역시 루테란 나빠.
어, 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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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.
갓이야, 갓. 위.
뒤에, 뒤에.
어, 깜짝이야.
끊을 수 있어요?
끊을게요, 끊을게요.
아, 한 대 맞았다. 어. 오케이.
쉴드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
까비.
아, 가지 말고 이쪽으로 당겨서.
자리, 자리, 자리. 저쪽.
아, 오케이.
어, 까비, 까비.
괜찮아, 괜찮아.
<clears throat> 한 번 더 쓸까?
바로, 바로 나코 끌고 올 거야.
아, 오케이.
나코 온다. 아, 뭐 태그맨, 아, 또 오네?
어떻게, 어떻게.
그래도 뭐 아까 아까랑 똑같은 방법으로 해야지.
쭉 빼시죠.
뭐.
응.
어, 쟤 왜 안 가?
저 점프지야 이 미친놈아.
한 놈 가면 바로 붙어야겠다.
어, 어리 브레스가?
어, 조심조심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.
끊을게요. 오케이.
네.
오케이.
왔어.
자리를 제 쪽으로 잡아주시는 게.
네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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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점프요.
오케이.
오케이.
좀 있으면 삼 버블 돼요.
다시. 자리 쪽으로.
네, 무력화 터지면은 삼 버블 들어갈게요.
어, 오케이. 딱 좋아.
너무, 너무 가지 말고 여기서.
네.
브레스일 것 같아.
응.
<laughs> 어, 이 새끼.
어, 어,
올 때 되지 않았니? 그냥 와라. 어, 오네.
안돼, 안돼, 안돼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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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됐어, 됐습니다.
아, 건방진 새끼 이거. 올 건 빨리 오지. 삼 버블 터트렸어요.
네네. 어, 와우. 끊을 수 있어요? 오케이.
네.
오케이, good. 홀드 된 것 같은 느낌.
아주 찰지게 잘 봤네.
아이, 그니까. 와우, 죽을 뻔했어. <laughs>
아이.
마가 낀 것 같아.
오케이.
어우.
좋아, 좋아. 공각. 네?
나 포션 아직 그 다섯 개니까 공법을 주면 돼.
음, 계속 밀어줄게. 어, 버블 두 개. 쉴드.
꼬리.
오, 너무 좋아. 오. 이거 뭐지, 이거?
Channeling.
어, 충전, 그냥 충전.
아, 채널이니까. 아씨.
어, 감전, 감전, 감전.
잡혔다.
네, 회오리 수탄.
풀어드립니다.
회오리 수탄. 던졌어요.
어, 야.
Good. 이 점 오 버블.
회오리 수탄 좋네.
회오리가 짱이야. 꼬리.
점프.
쉴드. 댕감. 한 버블 터뜨렸어요. 각. 댕감까지.
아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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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일자, 일자.
세 시, 세 시 방향으로
일, 이, 삼, 사.
성냥 먹고, 꼬리. 각.
그냥 피는 거죠? 예.
네. 아, 오 초 남았어요. 저 그게. 네.
이건 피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네네, 이거 피하셔야 돼요.
피해.
우와! 이거 뭐야? 쉴드 다 날라갔네?
쉴드. 삼 버블 더 넣었어요. 큰 거, 큰 거, 큰 거.
저요, 저. 끊을게요.
큰 거, 큰 거.
저요, 또.
열심히 패고 있습니다.
심포.
아하.
고물. 댕감이랑 다 걸었어요.
네. 오케이. 피해야 돼, 피해야 돼, 피해야 돼.
조심.
아, 또 감전, 또 감전.
어, 댕감 걸어놨어요.
어, 피해야 돼요.
아이고. 각. 때려주시고. 쉴드. 죽을 때 됐는데? 너 왜 안 죽니? 오씨. 마나 다 빨렸다. <laughs> 루테란 병사. Channeling. 아, channeling이야.
피해야 돼, 피해야 돼.
<clears throat>
쉴드. 각. 힐.
어, 힐러 받으면 안 되는데. 만피.
어, 아니, 아니, 아니. 그, 저 절구 들어서 괜찮아요.
어.
쭉 빠지시고, 세시로.
네.
아, 쉴드.
삐지지 않지?
이거 안 맞네.
어,
큰 거, 저예요,
우와.
안 돼, 오호.
저예요. 네. 샷.
오케이.
빠른데? 육 분 남았나?
아, 그 합방만 했으면 더 빨리 잡았는데 미친.
아, 괜찮아, 괜찮아.
거의 한 십사 분 만에 잡았네요. 녹화 시간 보니까.
어,
육 분?
오.
빠르다. 진짜 빠르다. 왜 이렇게 빨라졌지?
와, 숨결 하나 남았어.
아, 이거 이거 아린이 각성력 뜨는 게 더 빠 훨씬 낫나 봐 이거. 우리가 템렙이 올라와서.